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4월 4일에 열리는 NBA 오전 8시 워싱턴 대 LA 레이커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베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워싱턴 대 LA 레이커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워싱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워싱턴은 밀워키에 이어 레이커스를 연달아 만나는 back-to-back입니다. 최근 타이어스 존스를 제외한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쿠즈마를 비롯해 선수들이 갑자기 빠질 수도 있으며 시즌 막판에 들어와 다양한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데 다음 시즌 로테이션에 포함될 선수를 찾는 옥석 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이커스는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경기력을 끌어올렸습니다. 시즌 내내 워낙 부상자가 많았기에 기대만큼 승률이 나오진 않긴 했지만 플레이인 토너먼트를 위한 순위 경쟁에서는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르브론이 나이를 잊은 활약을 하는 데다 데이비스가 올 시절 몬스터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하치무라와 프린스 레디시 등 빅 윙들이 활약도 꾸준하겠습니다. Back-to-back 원정 일정이긴 하지만 최근 워낙 로테이션이 원활하기에 큰 부담은 아닙니다. 또 동부 최하위권 팀을 연달아 만나는 좋은 일정입니다. 높이 문제가 있는 홈팀을 데이비스와 르브론, 하치무라가 경기 내내 공략할 레이커스가 무난히 승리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레이커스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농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